타임, 페퍼민트, 그 다음에 카모마일이 블렌딩이 되면 이게 한 계절에 드실 수 있는 허브용의 감기차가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아줄렌, 카마줄렌 이렇게 검색을 하면 거의 화장품의 재료에 다 들어갈 거예요. 여드름부터 염증, 저희가 이제 먹는 식품. 그래서 카모마일은 많이 드시는 분들이, 성악하시는 분들이 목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.
40% 올라와요?
향
네.
네. 습도 올라와요?
네.
네, 살짝 올라와요?
떴어요?
바닥에 떨어지지. 그게 잘 따도. 누르면 나중에 꽃을 꺼낼 때 나온다.
얘는 그냥
꽃차 사랑해요.